나가는 길을 알려줘.
잡아라 청년, 열어라 미래. 안녕하세요. 한국환경산업기술원 녹색융합클러스터 기획운영실 류성철입니다. 오늘은 평소와 다르게 옷이 좀 색다르지 않나요? 바로 오늘은 2023 잡페스티벌이 열리는 날입니다. 저도 잡을 잡느라 많이 힘들었던 기억이 있는데 오늘 저와 같이 천천히 둘러보시죠. 이번 행사는 환경 강소기업과 청년 구직자 간의 취업 활동을 연계하고 청년 일자리 창출을 위해 마련된 행사입니다. 또한 오늘 이 현장에서 33개의 기업이 무려 100명을 현장에서 직접 채용한다고 하는데요. 환경 일자리관, 일자리 도움관, 지원관, 입주기업 플리마켓 총 4가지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그럼 환경 일자리관으로 먼저 가보시죠. 네, 여기는 환경 일자리관인데요. 각 기업에서 인사 담당들이 직접 면접을 보고 채용하는 그런 곳입니다. 고등학생들부터 대학생까지 많은 구직자들이 참여를 해주셨는데요. 직접 채용이 되지 않더라도 정말 자신에게 도움이 되는 그런 경험인 것 같습니다.
잡 페스티벌 면접 합격 패스! 첫 번째 합격자가 확정되었습니다.
벌써 1호 채용자가 나왔다고 하는데요. 한번 인터뷰를 해보러 가겠습니다. 정말 너무 축하드리고 실력이 너무 좋으신 것 같아요.
아, 감사합니다. 저는 슈퍼빈 주식회사라는 곳에 취업을 하게 됐고요.
특별히 뭐 기억 남는 질문이나 그런 게 있을까요?
왜 어떻게 알고 이 회사를 지원하게 됐는지, 어떤 가치관을 가지고 왔는지 이런 질문을 하셨어요. 회사가 추구하는 방향과 같은 가치관을 가지고 지원을 해서 이제 대답할 때도 그게 제일 수월했고 그 기억에 남는 질문인 것 같습니다. 요즘 취업이 힘들어서 취업 준비하시는 분들 되게 많을 텐데 준비하실 때 막 너무 부담스럽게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 회사의 가치관이나 어떤 일을 하는지에 대해만 잘 알고 이제 본인이 어떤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지만 이렇게 어필을 잘 하시면 네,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혹시 이 아이패드는 직접 사용하실 건가요? 아니면 뭐 당근마켓이나 이런 데.
아, 올라가지 않습니다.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인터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구직자들의 성공적인 취업을 위해 면접 이미지 메이킹, 취업 사진 촬영, 타로 카드, 그리고 취업 컨설팅 등 다양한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나오시면 훨씬 좀 약간 화사해 보이죠.
네.
흰색이 좀 섞여 있어서
지원하기 위해 개최하는 일자리
훈련관이.
네, 이건 참가 구직자들을 위한 쿠폰북인데요. 식사, 디저트, 음료, 아이스 아메리카노까지 바로 뒤에 보이시는 푸드트럭에서 교환이 가능한데요. 이거는 옛날 도시락입니다. 이렇게 모든 식기와 숟가락과 포크는 다회용 식기를 이용하고 있어서 다회용 식기 반납소에 반납을 하실 수 있고요. 이렇게 텀블러를 저희가 제공해 드렸습니다. 음료수나 커피는 이 텀블러를 이용해서 먹고 텀블러 세척기를 통해서 세척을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옛날 사람이라 그런지 옛날 도시락이 역시 맛있네요. 96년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여러분, 그거 아세요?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커피는 바로 잡페스티벌에서 먹는 커피입니다. 오늘 사람도 많고 참 좋네요. 여기 보물이 있습니다. 이 보물을 찾으면 저 체육관에 있는 룰렛을 돌려서 환경적인 상품을 탈 수 있는데 정말 운이 좋습니다. 한번 룰렛 돌리러 가보시죠. 빨리 오시죠. 감사합니다. 치약을 받았습니다. 기업들이 지금 많이 있는데 그중 한 기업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에이트테크의 전민경 매니저라고 하고요. 홍보 마케팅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가정에서 분리배출하는 생활 폐기물 대상으로 폐기물 자원 선별 로봇 제조 회사입니다. 왼쪽은 페트병, 그리고 오른쪽은 캔을 분류하고 있는데요. 저희 에이트론 같은 경우 이거보다 3, 4배 정도 크고 또 7종류까지 분류가 가능합니다.
혹시 기업에서 원하시는 인재상이 있으실까요?
저희가 되게 팀워크를 중요시하는 회사입니다. 이렇게 함께 어우러질 수 있고 즐겁게 일할 수 있는 인재였으면.
이런 인재분들은 얼른 에이트테크에 지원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 둘러본 잡페스티벌 현장 어떠셨나요? 좋은 구직자를 찾는 기업들과 좋은 기업을 찾는 인재들이 모여 매우 뜨거운 현장이었습니다. 오늘 하루 모두 좋은 기업과 원하는 인재를 만나 성공적인 페스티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차량은 도슨트 투어를 하는 차량으로 클러스터 내 주요 시설을 관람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저는 이만 도슨트 투어 차량을 타고 떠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